걸스데이 민아 몰라? 민아? 온주완.
네이버 찬스.
아무튼 그 두 분이 결혼식을 해요, 이제.
네.
결혼 발표를 했는데 이 두 분 만나면 잘 살까?
어, 음. 근데 오, 나 왜 이 말이 나오지? 일찍이 아기가 찾아와요?
애기가 찾아온다고?
응, 일찍이 새 생명이 찾아오고, 그리고 또 너무 궁금해서 얼굴 좀 볼게요. 음, <laughs> 티비랑 담쌓고 사는 사람이라. 근데 이 두 분의 합을 놓고 보면은요, 남자가 참 자상하다 그래. 남자가 참 자상하고, 한편으로 보면은 이 부인 되실 분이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연예인 생활을 했던 분이고 하시는 분인지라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내가 과거가 있는 분이시잖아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참 잘 맞춰줄 사람이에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연예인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내가 왜 보통 그런 말 있잖아요. 씀씀이가 다를 수가 있잖아요. 근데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도 남자분이 어떻게든지 잘 챙겨줄, 이 남자분이 사랑꾼이네. 그러다 보니까 아유 너 좋아 너 좋아 너 이뻐 너 이뻐 난 너밖에 없어, 이게 되는 형국.
어,
근데 이 여자분도 그러한 사랑을 받고 관심을 받고 어떻게 보면 그러한 거에 있어서 충분히 즐길 줄도 알고, 그리고 또 하나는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는 분이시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서로가 서로를 잘 보충해 줄 수 있고 채워줄 수 있고, 누군가에게 또 그늘이 될 수도 있고, 또 한편으로 내가 기댈 수 있는 궁합이 굉장히 좋은 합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난 그게 되게 웃긴다. 어, 새 생명이 빨리 찾아와요. 운때 자체가.
십일월에 결혼한다는데.
아, 십일월에요. 두 분의 운때 자체가 남자분이 홍기가 찼어요. 그러다 보니 어떻게 보면 여자분을 은근슬쩍 나의 이 운에 배 띄우듯이 띄운 것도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, 어, 근데 나는 왜 우리 보통 사기 결혼 많이 막 후회들 하잖아요. 근데 이것도 사기 결혼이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 사기 결혼을 해서 후회할 일은 없겠다. 근데 이분들이 결혼을 하고 나서 오 년, 육 년 안짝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고비수는 따를 수 있으나 이 고비수만 잘 넘기고 나면은 그래도 백년해로 할 수 있는 사주다 볼 수 있죠.
이혼후라든지 이런 거는 안 보인다.
그게 오, 육 년 이혼수가 비추긴 하는데 그때만 잘 넘기면 무고무탈하겠다 그래요.
그래도 이 두 분은 좀 잘 맞는다.
음. 어, 잘 맞아요. 서로가 서로한테 힘이 될 수도 있고 또 힘을 줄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그러한 사주기 때문에 저는 참 잘 맞는 합이다. 오랜만에 진짜 이렇게 연예인 부부, 뭐 부부 될 예정이신 분들 보면서 어, 좀 기분 좋은 느낌 들어요.